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차의 가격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을 위한 가격이기도 합니다. 에스케이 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 저렴하게 구독자분들을 위한 가격이기도 하니까요. 해당 차량 가격 고정 댓글은 물론이고요. 차량 소개 영상 계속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져올 차량 바로 폭스바겐 자동차사의 아테온 차량입니다. 수입 중형 차량을 보고 계신 분들의 특히 가성비를 보고 있다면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요소이기도 한데요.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량인 만큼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더구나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 년 형식 아테온 차량이다 보니까 기존 십구 년, 십팔 년 아테온과는 완벽하게 차별화 둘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그러면 해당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 드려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폭스바겐 자동차 아테온 차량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폭스바겐 자동차 아테온 이 점 영 티디아이 엘레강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십 년 구월에 최초 등록된 이 차량은 현재 연식형도 이십 년 형식이다 보니까 기존 십구 년식 아테온과는 차별화해 둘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행거리 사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보험이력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라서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화이트 색상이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량이기도 하죠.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아테온 차량 같은 경우는 이십 년식 형식부터 근소하게 차량이 바뀌었습니다. 예컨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게 되고요. 계기판과 내부가 부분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인지라 일반 십구 년식과는 확실히 차별화해 둘 수 있는 게 이십 년 형식 아테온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럼 해당 차량 보다 면밀하고 줌업해서 차량에 대한 상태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폭스바겐 자동차에서 아테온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왔습니다. 이제 줌업해서 차량에 대한 상품화 상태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볼 건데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줌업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 이어서 널찍한 본넷 부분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라이트와 그릴, 범퍼 하단 부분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상품화 작업을 거친 차량인지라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고요. 안 그래도 멋스러운 아테온 디자인의 흰색 바디다 보니까 더욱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것은 사실일 것 같습니다. 해당 아테온 차량의 앞모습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고요. 완벽한 상품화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해당 아테온 차량의 휠과 타이어 상태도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 해당 차량 이십 인치 휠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에 따라서 더욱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휠이기도 합니다. 지금 휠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휠 상태 너무나 양호한 상태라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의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줌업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너무나 좋은 상태이기도 하죠. 추천 요소가 강력한 타이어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이어서 해당 아테온 차량의 측면부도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테온 차량 같은 경우는 쿠페형 세단이다 보니까 더욱더 측면부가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바로 줌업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사이드 미러부터 시작을 해서요. 유리창과 선텐, 몰딩 부분 상단부를 보고 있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긴 휀다와 뒷 범퍼 부분까지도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보다 넓은 범위 자랑하는 차량인지라 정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겠죠. 이어서 중단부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중단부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문쪽인데요. 생약기스나 문콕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하단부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하단부도 몰딩 부분 포함해서 찍힘이나 사야기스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중단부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해당 아테온 차량의 측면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해당 아테온 차량의 후면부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아테온은 뒷모습도 깔끔하고 멋진 비주얼 자랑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바로 줌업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트렁크 상단 부분, 테일램프와 엠블럼이 존재하는 중단부 깔끔한 모습이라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범퍼 하단 부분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하단부도 전체적으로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네요. 해당 아테온 차량은 전체적인 후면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당연지사 파워 트렁크 옵션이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만 누르시게 되면요, 이 널찍한 트렁크 공간, 적재 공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트렁크 적재함도 줌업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세단 쿠페형 스타일이다 보니까 보다 널찍하게 올라가는 트렁크 적재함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넓고 깔끔하고 좋은 상태의 적재함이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서 해당 아테온 차량의 내부 안내해 드리기 전에 도어 안쪽부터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더 깔끔하고요, 좋은 모습의 도어 안쪽이라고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뿐더러 추천요소가 강력한 도어 안쪽이기도 합니다. 깔끔한 도어 안쪽이에요. 이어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일 열에 대한 시트부터 안내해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버킷형 스타일로 이루어진 디자인의 시트이기도 한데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이쪽을 보게 되면 메모리 시트는 물론이고요, 전동 시트 옵션까지도 잘 들어간 차량이기도 합니다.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말해 뭐해입니다. 너무나 추천요소가 강력하고요, 깔끔합니다. 이어서 이 열에 대한 시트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이 열에 대한 시트도 충분히 좋은 상태라는 것을 영상 통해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일 열과 이 열 해당 차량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시트 상태를 보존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핸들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해당 차량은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지라 관련 옵션을 핸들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아테온의 핸들 상태 너무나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옆쪽을 보게 되면요, 라이트 제어 장치 부분도 깔끔한 부분이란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의 계기판도 볼 수 있도록 해볼 건데요. 해당 차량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년 형식의 아테온 차량이다 보니까 기존 십구 년형 기본 계기판 차별화될 수 있습니다. 총 세 가지 계기판을 바꿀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 이게 비주얼적으로 이게 비주얼은 물론이고요, 시인성까지 다 잡은 계기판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또한 앞쪽을 보게 되면 해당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관점 조금 돌려서 센터 fascia 쪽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널찍한 디스플레이 차량 물론이고요. 여러 가지 옵션과 around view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디스플레이 창이기도 하죠. 공조장치 컨트롤러와 각종 미디어 트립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러한 버튼들의 나열도 너무나 깔끔하고 좋습니다. 전체적인 센터 콘솔 트립 버튼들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기어봉 쪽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기어봉 쪽도 깔끔하고 좋죠. 버튼 시동 스마트 키를 필두로 해서 각종 드라이빙 모드나 여러가지 기어봉 측 상태 너무나 추천요소가 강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보이고요. 컵홀더 부분도 깔끔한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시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 매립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선루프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추천요소가 강력한 녀석이기도 하죠. 여기까지 아테온 차량의 전체적인 내부 분위기, 옵션과 상품화 상태 안내해드렸고요. 내부 분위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나가서 정리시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폭스바겐 자동차 아테온 차량 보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십구 년 형식 그 다음인 이십 년 형식이다 보니까 차량이 완전 다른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휠부터 시작해서 계기판, 내부에 대한 옵션 이런 것들 자잘하게 바뀌었습니다. 보다 더 긍정적으로 바뀐 것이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당 아테온 차량 보험료조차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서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이기도 하고요. 해당 차량의 가격, 오직 모니카 구독자분들을 위한 가격이기도 합니다. 에스케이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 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더 저렴하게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테온 차량 보고 계신 분들 혹은 동급 매물 보고 계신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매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아테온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는 아테온 차량 안내해드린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